지혜로운 신앙과 무모한 신앙. 안녕하세요. 쉐마노트입니다. 미국 콜로라도의 한 버스 회사에서 험난한 지형을 운전할 기사를 모집했습니다. 수많은 지원자 중에 세 사람이 남아서 최종 면접을 봤는데요. 면접관이 가파른 절벽 사진을 보여주며 물었습니다. 만약 운행 코스 중에 이런 길이 있다면 운전할 수 있겠습니까? 첫 번째 사람이 대답했습니다. 물론입니다. 저 정도 절벽이면 차가 지날 수 있는 충분한 길이니까요. 두 번째 사람이 대답했습니다. 저도 가능합니다. 제 실력이라면 절벽 끝을 따라서도 무사히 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사람이 대답했습니다. 저는 다른 건 몰라도 절벽 끝에서 최대한 멀리 떨어지겠습니다. 버스 회사는 마지막 세 번째 사람을 고용했습니다. 버스 회사에서 구하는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이지 무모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이 예화는 우리 성도들의 삶에도 얼마든지 적용할 수 있습니다. 말씀을 따라 담대하게 사는 것은 지혜로운 신앙이고, 말씀 없이 담대하게만 사는 것은 무모한 신앙입니다. 우리는 말씀을 통해 인도하시는 성령님의 음성을 따라 지혜로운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들이 주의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구하지 않고 성경 말씀만을 따라 살아가는 것은 율법적인 사람이 될 위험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영적 우월감으로 남들 앞에서 자신을 과시하고 교만해질 위험이 있습니다.
반면에 성경 말씀을 분별하는 것을 게을리하면서 성령님의 인도하심만을 구하며 살아가는 사람은 방종하는 사람이 될 위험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믿음이라는 이유를 내세워 무모한 실수와 상처만을 남기게 될 위험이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성경 말씀을 분별하는 것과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것이 반드시 균형을 이루어야 하는 것입니다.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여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디모데후서 2장 15절 말씀. 아멘.